기도하자. 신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닌 자신을 위해서 말이야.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지휘관이 보기엔 저희가 뭘로 보이십니까? Body check all green. 언제든 출격할 수 있습니다.
정찰기사 엠버 대령이요. 앞으로 도움이 필요하면 말만 해. 딴따단따단. 와, 나비다. 나비가 뭐였더라?
오늘은 어떤 악행을 저질러 볼까? 네 놈도 내 사인이 필요한가? 나중에 해주지.
연습? <laughs> 물론 필요 없지. 이 티바트에서 내가 못하는 노래는 없어. 계속 듣고 싶다면 내게 사과 하나 줘.
파트너, 커피 한잔 할까? 슈가 커피로. 오늘은 좀 달리고 싶은 날이네.
나는 길로틴 드 메피스토, 균형의 수호자지. 감당할 수 있겠나? 내 안에 꿈틀대는 그것을.
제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당신 곁에 나타날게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면 큰 소리로 말하고 단호하게 행동해야 해. 이건 내가 그동안 관철해온 인생의 이념이야. 교관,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해? 날 믿는다고 했으면서 풀어주지도 않고.
로잘리는 이국 타향에서 운명했어. 너희들처럼 핑계나 찾으며 스네즈나야에만 숨어 지내는 냉혈한 거상과 정치인은 절대 공감할 수 없을 거야.
이 총은 크림슨 크루세이더야. 멋지지? 나 멋지지? 그치?
어처구니 없군.
대장이 나한테 개 같대. 이거 좋은 거지? 맞지? <laughs>
모두 애쓰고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도 게으름 피우면 안 되잖아요. 라라랄라 라라라. 난 리월에서 온 요리사 향릉이야. 다양한 다양한 요리가 내 특기지. 아휴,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긴장되네. <laughs> 지휘관, 오늘도 힘내세요. 아픈 몸도 아픈 마음도 모두 모두 치료되기를.
아, 더워. 어, 시원해 보이는 감독님이다. 조금만 끌어안아도 될까요?
나처럼 운이 나쁜 사람도 신의 인정을 받을 수 있다니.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코치도 줄까? 풍선꽃. 연습하러 갈게.
널 데리고 다시 지상으로 가고 싶구나. 지금처럼만 계속 날 위해 일하렴. 그럼 더 예뻐해질 테니.
이곳의 밤하늘에도 별이 가득해. 근데 고향에서 봤던 거랑은 달라. 티바트인들의 운명도 그들의 별자리와 관련 있는 걸까? 이제 더 이상 한눈 팔지 않으시겠죠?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그 여자들을 위해서라도요. 당신이 제게 살아갈 의미를 주었어요. 야, 누구? 나? <laughs> 너나 누군지 진짜 몰라?
음, 오르모스 항구는 수메르 성과는 상반된 분위기야. 시끌벅적하고 외국인들도 많아. 공부에 매달리지 않아도 되고 정말 좋은 것 같아. 에이, 이봐. 야, 그런 걸 누가 좋아한다고. 벨로타가 맨날 놀리고 괴롭히지만 좋아해요. 친구니까요.
이번 분기 매출이 집계됐어. 아, 물론 양지에서 낸 것만 계산한 거야. 빙산의 일각이지. 일 끝나면 같이 바에 나갈까? 예약은 내가 해둘게. 일 끝나면 같이 바에 나갈까? 예약은 내가 해둘게.
난 치치, 강시야. 아, 또 무슨 말을 하려고 했지?
위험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습니다. 신호를 주시면 움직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부디 오늘은 근육질 형제님이 나오는 꿈을 꾸기를.
오늘은 어떤 곡을 불러볼까요? 오늘은 머리도 세 개 안 묶고 분장도 안 하니까 편하네요.
귀관은 몸을 좀 더 소중히 할 필요가 있어. 우리가 바다로 나가는 그날, 귀관이 꼭 내 옆에 있었으면 해. 한심한 머저리들 같으니. 말 걸지 마, 삼류.
로큰롤에 열정은 필수야. 이봐, 뭘 멍하니 있는 거야? 움직이라고.
윤희는 지휘관이랑 같이 놀고 싶어. 윤희, 지금 때리고 싶어. 생각 있어?
명탐정의 감이 번뜩이는 것입니다. 화장실 문이 잠겼다고요? 그건 틀림없이 밀실 살인 사건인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를 찾지. 어쨌든 모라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재물은 많을수록 좋은 법이야. <laughs> 잘 가. 이따금 아무도 없는 달 밝은 밤에 홀로 소담에서 악룡을 무찌르네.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신가요? 조금 더 쓰다듬어 주세요. 지휘관이 쓰다듬어 주는 건 좋아요.
숫자가 괜찮게 나왔네. 그럼 오늘도 계속해서 땡땡이나 쳐볼까나? 일은 컨디션이 좋은 날에 한꺼번에 해치우자고.
빈둥거리란 말씀이십니까? 어, 그래도 됩니까?
예, 마스크를 벗었어요. 답답한데 어쩌란 말인가요?
해가 뜨면 볕을 쬐고, 달이 뜨면 달을 쬐고. <laughs> 에휴, 귀찮아라.
지휘관이 좋아요. 라피랑 아니스랑 네온보다 좋아요.
법은 제약이자 도구야. 기억해? 기억 못하겠으면 내가 옆에서 계속 알려줄게. 키득키득. 가짜 지휘관 명령은 안 들을 건디.
내가 재미있는 거 보여줄까? 자기야, 이걸로 나 대신 메시지 한 개만 보내줄래?
주전자 속 성게와 관련된 문제라면 날 찾아와. 난 먹는 게 제일 좋아. 아저씨도 그래?
모든 생명의 의지는 존중받아야 마땅해. 바닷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도 자신만의 방향이 있는 것처럼 말이야.
아, 컨버터 너무 답답하다. 솔직히 나 정도면 모범수지.
성가신 일이 생기면 날 찾아와. 내가 해결해줄게. 사람 약 올리네. 이제 내 차례야. 이번엔 뭐라고 놀아볼까? 우리 베이비는 언제 봐도 재밌네.
언제쯤 키가 클 수 있을까? 내 또래들은 벌써 나보다 두 배는 큰데 난 아직... 안 되겠어. 잠을 더 자야 크지. 난 잘게. 잘 자. 괜찮아. 이거 하나면 다 해결돼. 먹으려 줄까, 주인?
새로운 비트를 구상 중이야. 들어볼래? Hey, I'm busy. 건들지 말아줘.
폭죽이 터지는 건 찰나지만 마음은 오래가지. 더욱 높게 올려서 더욱 크게 터뜨리기!
중앙정부의 비호 아래 방주가 유지되고 있음을 명심해라. 일 대신해 줄 거 아니면 다크서클이니 뭐니 떠들지 마.
항상 전투태세를 갖춰야 변수에 대응할 수 있어. 모처럼 전투가 없으니까 체력 훈련이나 하자. 기선제압이다! 다죽지세! 신참, 니한테만 딱 원 플러스 원으로 줄게. 왜 자꾸 건드는데? 혹시 내한테 관심 있나?
숲의 견습 순찰자 콜레이 대령이요. 숲에 있는 동안 너의 안전을 책임져 줄게.
전해준 약은 어땠어? 출혈은 없었지?
딱히 당신을 만나러 온 거 아니거든요? 다시 한번 말하는데 전 슈가커피 같은 거 안 좋아해요. 저, 진짜예요.
난 여행상인 도리 상계마 바이라고 해. 첫 만남을 기념해서 모든 상품을 십 퍼센트 할인해 줄 테니 어서 골라봐. 내가 잘 포장해 줄게.
자신에게 가혹한 사람일수록 더 보듬어주고 싶어지는 것 같아. 힘들 땐 늘 지휘관 곁에 있을게.
니케와 인간, 둘은 언젠가 반드시 죽고 죽이게 될 거야.
벌써 백 년이나 지났는데 아카데미아의 멍청한 규칙은 하나도 안 변했네. 네가 가져가서 써. 선배님 고맙습니다. 해야지. 저... 드, 드라마 한 편만 보고 오면 안 되겠죠?
조금 쉬었다 갈까요? 뭐든 급하면 좋지 않은 법이랍니다.
뭘 할지 모르겠으면 나랑 한 바퀴 둘러볼까? 어서 비를 피하지 않으면 머리에 버섯이 자랄 거야. <laughs> 가사 중에서도 청소가 제일 자신 있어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닦으면 모두 행복해지겠죠?
어렸을 때 난 꿈도 없고 아무런 기대도 없었어. 그러다 한 번은 심하게 아파서 며칠 동안 깨어나질 못했지. 괄호 열고 우리와 스네즈나야가 한 배를 탔기 때문이 아닐까 하고 짐작하고 있다. 괄호 닫고. 자몽, 피곤, 많이. 오빠, 우리 데이트 장소 골라볼까? 식당도 예약하고 숙소도 분위기 좋아 보이니까 한번... 어? 진도가 너무 빠르다고?